여러분, 원래는 가스펠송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어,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을 다 떠나서 너무나 인기가 많은 그런 곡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상하셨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외로운데요. 같이 하시죠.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너무 좋죠? 근데 왜 이 노래가 그렇게 인기가 높을까요? 그만큼 사람들이요, 사랑받기를 바라고 사랑에 목말라하고 있으며 또한 모든 사람들이 사랑을 필요로 하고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를 증명하듯이 여러분 혹시 세바시라는 프로그램 아세요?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 모르시는군요. 그 프로그램은요, 어, 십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다양한 영역의 강사들을 초청해서 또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는 미리, 어, 미니 프리젠테이션입니다. 그런 프로그램인데, 언젠가 이 프로그램에 한국노인상담센터의 대표로 계신 이호선 박사님이 나오셔서 강의를 하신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주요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우리는 흔히 부모들에게 사랑을 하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는 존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분이 노인을 상담하다 보니까 부모도 사랑을 필요로 하고 사랑을 받아야 되는 존재라는 겁니다. 즉 부모는 사랑만 주는 존재가 아니라 사랑을 받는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까? 이 땅에 존재하는 사람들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사랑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랑을 먹고 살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을 받고는 싶어 하는데 사랑하는 것을 잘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도 사랑받고 사랑하라고 만들어 주셨는데 누군가 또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사랑을 받는 사람도 있을 것 아닙니까? 근데 사랑하는 게 잘 안 돼요. 솔직히 말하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잘 안 돼요. 왜일까요? 요한복음 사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라는 동네에 가셨다가 한 여인을 우물가에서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여인은 중동의 사막지대의 가장 뜨거운 시간에 혼자 물을 기르러 왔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왜냐하면 여러 번 결혼했는데 그 결혼한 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 눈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도 다니지 않는 그 시간에 왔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 이 여인의 아픔일까요? 아닙니다. 이 여인이 정말 아파하고 정말 마음속에 갖고 있던 상처는 무엇이었냐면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는데 그 다섯이나 되는 남편들에게 이, 어, 사랑의 실패를 경험했고 배신을 당했고 또 지금 있는 남편에게도 참된 사랑을 만나거나 느껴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하는 것이 안 됩니까? 내가 충분한 사랑도 또 진정한 사랑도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 사랑을 주었다가 실망하기도 하고 배신을 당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즉 내 안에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줄 만한 충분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사랑할 수 있을 텐데 사랑이 비어진 빈 가슴을 안고 살아가니까 사랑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 지상 맞질 않잖아요. 이처럼 우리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돈도 명예도 건강도 지식도 아니라 사랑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문제와 갈등도 보면 결국 그 이면에는 사랑의 부족이 원인입니다. 사랑하기를 원하고 사랑받기를 원하지만 그 사랑의 갈증이 충분히 채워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랑이 없다고 실망하고 포기하고 말아야 합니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다고 비관적으로 돌아서야 합니까? 나는 나 혼자 살아간다고 그렇게 외치며 살아가야 됩니까? 물론 세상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달라야 됩니다. 왜요? 우리한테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사랑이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께로 와서 그 풍성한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또 다른 이들에게 전해주면 됩니다. 다함이 없이 샘솟아 넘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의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끌어안고 사랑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다른 궁금증이 생겨요. 왜 우리는 꼭 하나님의 사랑을 필요로 할까? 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할까? 다른 말로 하면 세상의 사랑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난 충분히 사랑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고 지금 사랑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전 지금 사랑이 풍성한데요? 좀 필요 없어요. 하나님 사랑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를 제가 말하기 전에 드라마 얘기 하나 할게요. 최근에 종영한 드라마 중에 넝굴, 넝쿨째 들어온, 굴러온 당신? 예, 그런 드라마가 있습니다. 뭐 드라마는 잘 안 보는데 이 드라마에 대한 설명을 하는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넝쿨째 굴러온 당신. 드라마를 보면은 탤런트 윤여정 씨 역할에 맏딸인 엄청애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근데 아마도 그녀는 자라면서 맏딸로서 어머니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엄청애 씨가 이제 엄마가 됐죠. 그리고 자신의 맏딸 방일숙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기 시작합니다. 제발 자신처럼 살지 않았으면 하는데 딸은 항상 엄마의 기대치에 못 미칩니다. 그래서 나는 내 딸에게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다짐하고 또 다짐했는데 어느덧 엄청애 또한 방일숙에게 자신의 어머니가 그랬듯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엄마에게 당했듯이 또 자신의 딸에게 모질게 말하고 행동합니다. 물론 어머니의 행동은 사랑이란 이름으로 포장될 수 있습니다. 포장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선호에게 끊임없이 상처만을 안겨줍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지 그 이유를 찾으셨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것은 인간의 사랑은 충분하지 못하며 더 나아가 영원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언제든지 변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자기 방식으로 사랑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아픔과 상처를 줍니다. 그러면서 왜 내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 사랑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냐고 그렇게 말을 하죠. 이것이 바로 인간의 사랑의 문제이고 유한한 인간의 한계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다릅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성경 전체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럼 지금부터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말씀 중심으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이 처음으로 밝혀주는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은 그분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이 아닙니다. 헬라어로 코스모스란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구별 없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가르쳐 세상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사랑이 아닙니다. 아가페의 사랑이죠. 한쪽이 다른 한쪽을 일반적으로 조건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끌어안는 그런 사랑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엔 조건도 차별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대상이 사랑의 대상이고 사랑 안에 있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이 밝혀주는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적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사람들은 말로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혹은 친구를 위해서, 내 나라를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내 생명과 목숨을 바치겠다고들 얘기합니다. 근데 정말 그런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것이 어렵고요. 누구나 하나밖에 없는 생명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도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죄를 위해 대신 십자가를 지게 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죄인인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해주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생명, 자신의 아들의 생명을 희생하신 희생적 사랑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도 없고 제한도 없습니다. 그런 사랑이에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멸망하다는 원어적으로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잃어버리거나 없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는 죽음 이후를 생각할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죽으면 그냥 없어져 버릴 존재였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죽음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 그것도 조건도 제한도 없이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멸망을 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는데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 예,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기억나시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받고 멸망을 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데는 어떤 조건도 제한도 없습니다. 그저 나를 위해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 됩니다. 그 사랑의 결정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얘기하죠. 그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받아 누리게 된다. 우리 모두가 그 믿음 안에서 영생을 선물로 이미 받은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고 누리며 살아가는데 왜 우리 삶엔 아무런 감격도 없고 변화도 없을까요? 구원받은 자의 감사와 감격 없이 살아가는 것일까요? 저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값없이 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값없이 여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셨는가를 날마다 우리 스스로 질문해 봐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셔야 됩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했습니까? 우리 인간은 모두 죄인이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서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법을, 법을 어기면 법의 심판을 받고 벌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되잖아요. 우리도 역시 죄로 인해서 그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했죠. 죄가 없는 누군가가 죄를 대신 져줘야만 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셨던 거예요.
내가 빚이 있는데 누군가 내 빚을 대신 갚아주면 나는 자유인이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망과 심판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요한일서 사 장 구십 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람 저 사람이 아닌 바로 나를 향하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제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고, 어, 사실 뭐 영상이라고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열두 살 그 네브라스카 주에 살고 있는 로빈이라는 노건이라는 소년이 자신이 키우던 송아지가 죽고 난 이후에 기독교 그 라디오 방송국에 전화해서 통화했던 그 통화 내용입니다. 이것을 좀 듣고요, 제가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Hey, Mike, can I talk to you?
You bet, Logan. What's up?
I want to tell you something that God just told me.
Okay.
Last night, my dad was roping this calf. And this calf had been born from a really old cow. She she didn't have really the greatest milk. She didn't have, like, the vitamin C and stuff.
Okay.
Hold on. Mom?
So cute, I guess his mom's talking to him.
I'm talking right now. I'll be up in a second. But sorry about that. But anyway, she broke her back. And this morning I went out and put her down myself. I was talking to God. I was asking God why. She was special. And God said, you know, Logan, but my son was special, but he died for a purpose.
It's kind of the same thing. That calf was close to me, and God's Son was close to him.
Logan, you're you're so right. It's true. Think you're gonna be okay?
Yeah, I'll be fine. But I just wanted to tell you guys that that is so important. Just remember, when you lose a loved one or a pet, always remember that God gave his son too. And he understands. He will always understand. He will always just run to him.
Logan, you're wiser than you know, buddy.
Oh, sometimes I don't think I'm wise. I, trust me, I've done a lot of stupid stuff. But I've learned from it.
Yeah, but see, buddy, that's what makes you wise, somebody that learns from their mistakes.
Oh, I just figured I'd better call and share with you guys. Love you.
Love you too.
Bye.
Bye-bye.
저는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영상을 보고요, 노건이 했었던 그 말이 있죠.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나 애완동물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도 사랑하는 아들을 잃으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이 말이 떠나지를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셔야만 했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고 멀리하고 따돌릴 때조차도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상처가 많기에 더 사랑하고 아껴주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사랑받지 못해 그 사랑이 목말라 갈급한 영혼들에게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안아줄게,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 그 사랑 안에 영원히 살아가도록 해주시기 위해 아들을 보내주셨고 희생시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사랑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는 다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린 거기서 멈추면 아닙니다. 멈추면 안 돼요. 우리가 오늘날 제가 교회와 또 성도들과 또 크리스찬들을 볼 때 가장 안타까운 것이 무엇이냐면 교회를 하나의 취미생활이나 흥미로 인해서 그렇게 나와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경험하고 또 알아가고자, 알아가고자 하는 열심도 부족합니다. 그로 인해서 값진 구원의 은혜도 잃어버리고 살아가죠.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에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달라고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달라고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할 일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확인하고요. 그 사랑 안에 머물며 믿고 받아들임으로 충만한 구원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까지 여러분 삶은 반드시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 이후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며 사랑받는 자다운 그런 삶의 모습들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